이름만 대도 우리를 설레게 하는 남자, 국민배우 독고영재 탤런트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배우 독고영재입니다. 제가 그 서울에 있다가 이 일산으로 제가 그 이사 온 지가 지금 한 12년쯤 됐습니다. 오늘 그 사회를 보고 있는 우리 이강철 씨는 제가 22여 년 전부터 잘 알고 있는 제 후배입니다. 그동안에 그 시낭송 대회에 제가 그 초청을 많이 받았었는데 그 시간이 많이 나지 않아서 제가 참석을 못했다가 오늘 드디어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 카네기홀에서 이 공연한다는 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인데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시인분들이 정말 큰 일을 하셨습니다. 시라는 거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. 우리가 태어나서 인간으로 사는 순간 모든 사람들은 시인이 된다고 합니다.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을 하면은 제가 한 5살 때쯤인가, 그 당시는 6.25 전쟁이 끝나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먹을 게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살고 있는 그 왕십리 무학봉 산에 올라가서 제가 그 진흙을 파서 백토를 거기서 캐서 먹고, 또 뭐 잘 아시겠지만은 뭐 깜부기 같은 열매 있죠. 예, 그런 걸 따서 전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가 제가 지금 기억나는 게 한 5살 정도 됐는데 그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아, 과연 내가 이 흙을 계속 먹어야 되나? 이 흙만 먹다가 나중에 탈이 나면 어떡하나. 그 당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 아이들은 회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아시죠? 회충. 예, 그래서 뭐, 길 가다 보면은 아이들 그냥 회충 부모님들이 이거 잡아 빼내느라고 막 저걸 했었는데, 그때 제가 생각했던 것들이, 아, 이것도 시인이 아니, 시인의 시초가 아닌가. 내가 이렇게 그 흙을 파먹으면서도 살아야 되나. 우리 부모님을 원망을 해야 되나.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습니다. 그 어린 마음에도, 아, 맞구나. 우리 사람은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각자들 시인들이 되는구나. 그래서 결국 제가 지금은 70을 넘은 나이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금도 고민을 하고 가끔 시를 씁니다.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그 시를 써놓은 게 지금 뭐 한 800편 정도 됩니다. 예.
제가 이렇게 뭐 발표를 한다든가 이런 걸 안 했기 때문에 제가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그 카메라를 하기 때문에 사진도 굉장히 많이 찍어놨고 어려서부터 제가 중학교 때부터 그 제가 소장하고 있는 건 굉장히 많은데 여하튼 저는 책을 한 번 냈습니다. 그 자전적 수필집 한 남자라는 책을 한 번 낸 적이 있었는데 저도 그 안에 아마 2개인가 3개 정도 제가 썼던 시가 있을 거예요. 그 책 안에. 그래서 저는 하여튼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오늘 정말로 영광이고 정말로 반갑고 정말 감사합니다. 다음 만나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게 아주 즐겁게 좀 계셨다가 내년이고 후년이고 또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모습도 아름답지만 마음이 더 멋진 남자 독고영재 탤런트님이었습니다.